추나요법은 한의사가 환자의 아픈 부위에 손을 대고 밀고 당겨서 통증을 없애주면서 기능을 회복해주는 치료법입니다. 추나요법은 한의사가 환자의 아픈 부위에 손을 대고 밀고 당겨서 삐뚤어진 척추를 바로잡고 관절과 근육 인대의 통증을 없애주면서 기능을 회복해주는 치료법입니다. 추나요법은 크게 정골 추나요법과 근막 추나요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정골 추나요법은 우리가 보통 추나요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뼈 두두둑 소리 나는 치료법, 그것을 말하는데요. 정상적인 관절의 가동 범위보다 조금 더 넘어서는 범위까지 한의사가 빠르게 힘을 줘서 관절의 정렬을 유도하는 치료법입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사실 근막 추나를 많이 이제 활용하고 있는데요. 근막 추나는 이렇게 소리가 나는 그런 치료는 아닌데 한의사가 직접 뭉쳐있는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치료법을 통해서 근육의 뭉침이라든가 아니면 근육의 염증, 근육의 울혈 이런 부분들을 빠르게 해소시켜주는 치료법입니다. 근막 추나는 통증을 빠르게 해소시켜줄 뿐만 아니라 짧아져 있는 근육을 이완시켜줌으로써 뼈도 다시 원위치로 돌아갈 수 있게끔 하는 교정작용도 매우 우수한 치료법입니다. 추나요법은 보통 적용되는 게 근골격계 질환에 1차적으로 많이 적용이 되는데, 목이 아프다거나 허리가 아프다거나 아니면 목 디스크가 있고 허리 디스크가 있고 협착증이 있는 이런 분들의 1차적으로 적용이 되고, 그 외에도 다른 우리 모든 관절에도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고혈압이나 소화불량과 같은 내과 질환에도 추나요법은 적용이 됩니다. 환자분들이 어깨의 높이가 다르고 또 다리가 이렇게 벌어져 있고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추나치료로 치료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근육적인 불균형으로 인해서 그런 차이가 생겼다면 치료가 아주 잘 될 수가 있고요. 그게 아니고 측만증이 있다던가 아니면 수술을 한 이후에 뼈의 구조적인 변형이 생겼다던가 하는 부분은 교정이 힘들기 때문에 치료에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한의사와 상담을 통해서 어느 정도까지 치료가 가능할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정면에서 봤을 때 머리가 이렇게 틀어졌다거나 아니면 어깨 높이가 차이 난다거나 또 골반의 높낮이가 차이 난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통증에 중요한 역할을 하긴 하지만, 1차적으로 우리 통증과 관련된 것은 사실 옆에서 봤을 때 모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옆에서 봤을 때 모습은 일자 목이 있다거나 등이 굽었다거나 거북목이 있다거나 아니면 허리도 일자 허리가 있다거나 아니면 허리 커브가 너무 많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옆에서 봤을 때의 불균형이 허리나 목의 통증을 직접적으로 야기하고 또 허리 디스크, 목 디스크의 원인도 되기 때문에 사실은 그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봐야 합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 머리는 볼링공 무게 정도가 됩니다.
여자분들은 한 8, 9파운드 정도가 되고 남자분들은 11파운드에서 12파운드 이 정도 크기가 되는데, 머리 볼링공을 가장 안정적으로 떠받치고 있으려면 이렇게 우리 몸이 밑에서 이렇게 받쳐줘야 합니다. 그런데 일자목이라든가 거북목 환자분들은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시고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머리가 이렇게 앞으로 빠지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볼링공을 이렇게 앞으로 내밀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볼링공을 이렇게 앞으로 내밀고 있으면 사실 굉장히 힘든데, 이런 하중 부담을 우리 목하고 어깨 근육이 짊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하고 어깨는 많이 뭉칠 수밖에 없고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 머리가 1cm 앞으로 빠질 때마다 그 하중 부담은 한 4kg에서 5kg 정도가 더 늘어난다고 하는데요. 그런 것 때문에 자세가 옆에서 봤을 때의 자세는 우리 통증과도 직접적으로 연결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추나요법은 일시적으로 담이 결렸거나 운동하다가 다쳤을 때 이럴 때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두 번만 치료하셔도 훨씬 더 통증 회복을 빨리 이룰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체형 교정을 목적으로 할 때는 사실 장기간 치료가 필요한데 10번에서 20번 정도 이렇게 길게 추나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추나 치료를 받을 때 비용은 환자분들이 가진 증상이 얼마나 심하냐에 따라 다른데, 기본적으로 침치료비 포함해서 2만원에서 4만원 내외로 치료 비용이 든다고 할 수 있습니다.